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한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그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 궁금해하곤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평온함 뒤에 감춰진 폭풍, 혹은 단단한 표정 속에 숨겨진 여린 마음을 말이죠. 오늘은 타로카드의 상징을 빌려 한 사람의 내면 깊은 곳, 그 무의식의 바다를 함께 여행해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통찰의 빛을 비추어 주기를 바랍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당신의 여정에 힘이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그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손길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빛을 전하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언제나 축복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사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평온한 표정을 짓고 있다면 그분은 아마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데 매우 능숙한 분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그 마음속은 조용한 호수 아래의 거센 소용돌이처럼 그야말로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카드에서부터 마음의 끝자락을 상징하는 열 개의 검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정신적으로 한계에 부딪혔거나 모든 것이 끝났다고 느끼는 깊은 절망감을 의미합니다. 말로는 표현하지 않았지만 이미 마음속으로는 많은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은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무엇을 해도 이제는 소용없어라며 깊은 무력감에 지쳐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이렇게까지 힘들어야만 하는 걸까 하는 회의감과 함께 수많은 상처들이 그 마음을 할퀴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이 무심코 던진 요즘 바빠서 정신없어라는 가벼운 한마디조차 그에게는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박혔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지금 그분은 모든 감각이 예민하게 곤두서 있는 위태로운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관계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갈등 속에서 어느 순간 툭하고 무언가 부러지는 듯한 결정적인 순간을 겪었을지도 모릅니다. 서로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벽을 느끼거나 끝내 이해받지 못한다는 외로움 속에서 어차피 인생은 혼자라며 냉소적인 생각에 잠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란과 아픔 속에서도 그분은 이 관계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강한 의지를 보입니다.
일곱 개의 완드 카드는 어떻게든 버텨내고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며 이 관계를 지켜나가겠다는 저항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상처받은 자존심을 부여잡고서라도 당신을 향한 감정만큼은 지키고 싶어 합니다. 마치 내가 나에게 상처를 줬지만 그럼에도 나는 너를 포기할 수 없어라고 외치는 듯합니다. 이 때문에 오히려 당신과 살짝 거리를 두며 자존심과 호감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려는 필사적인 노력 속에서 더욱 예민해지고 때로는 까탈스럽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바보 카드가 보여주듯 이 모든 것을 후룰 털어버리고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자유에 대한 갈망도 공존합니다. 아, 모르겠다. 나도 내 인생을 살고 싶어. 이 복잡한 얽매임은 이제 그만이라며 현실을 도피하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마음입니다. 이처럼 상처받은 마음을 지키려는 방어적인 태도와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고픈 욕구가 충돌하며 그 내면은 더욱 복잡한 소용돌이에 휘말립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감정의 파도 아래 여덟 개의 펜타클 카드가 보여주는 장인의 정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뿌리내린 관계에 대해서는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꾸준히 공을 들이고 노력하려는 성실한 마음입니다. 당신과의 관계를 어떻게든 다듬어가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엿보입니다. 이토록 복잡한 그 사람의 마음, 그 더 깊은 무의식의 심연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곳에는 정의 카드가 엄숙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감정의 파도를 넘어 이 관계가 과연 올바른 것인지, 자신이 책임질 수 있는 관계인지 이성적인 저울로 끊임없이 측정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끓어오르는 감정에 스스로 제동을 걸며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잣대로 관계를 판단하려 합니다. 어쩌면 우리 한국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의 도리와도 같은 무게감일 것입니다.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며 자신이 세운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는 강한 자기 통제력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차가운 이성의 저울 옆에는 밤하늘의 별처럼 영롱하게 빛나는 스타 카드가 떠 있습니다. 당신이라는 존재는 그에게 치유이자 희망이며 순수한 이상향 그 자체입니다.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 빛과 같이 다가와 자신을 위로해 주었던 특별한 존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를 놓지 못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당신이라는 별빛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당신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이 몰랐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고 거부할 수 없는 강한 이끌림을 느꼈습니다. 힘들어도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라는 깊은 믿음이 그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의 별빛 아래 그는 여덟 개의 검 카드처럼 스스로 만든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다가갔다가 모든 것이 엉망이 될까봐, 당신이 자신을 이상하게 볼까 봐 두려워 한 걸음도 떼지 못합니다. 과거의 상처와 오해가 그의 발목을 단단히 붙잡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는 당신과의 관계 이전에 이미 수많은 관계 속에서 깊은 상처를 입었을지도 모릅니다. 남들은 웃어넘길 사소한 일에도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입고 밤새 눈물 흘렸을 여리고 섬세한 영혼의 소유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행동하기보다는 그저 수족관 속 물고기를 바라보듯 멀리서 당신을 지켜보는 것만으로 만족하려 합니다. 그렇다면 그를 바라보는 당신의 마음은 어떤 풍경일까요? 당신의 마음에는 다섯 개의 펜타클 카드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상대를 보며 외로움과 소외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나만 이렇게 애타는 걸까 하는 생각에 지쳐 버림받은 듯한 상실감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상대방보다 훨씬 단단하고 강한 에너지를 지닌 분입니다. 그 상실감 속에서 Ace of Pentacle이라는 새로운 시작의 씨앗을 발견합니다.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현실적인 기반 위에서 안정적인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이 관계가 충분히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으며 어려움이 있더라도 기꺼이 감내하려는 성숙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는 심판 카드 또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인연은 결코 스쳐 지나가는 관계가 아니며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이라는 운명적인 깨달음입니다. 상대방이 지금은 비록 힘들고 아픈 모습을 보일지라도 한때 그가 보여주었던 가장 빛나는 모습을 기억하며 그 긍정성을 믿어주려 합니다. 이는 우리 문화의 깊은 곳에 흐르는 정, 정, 과 인연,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과도 닮아 있습니다. 상대방의 상처와 불안을 섣불리 건드리지 않고 그가 준비될 때까지 묵묵히 기다려주는 행맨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깊은 배려와 희생적인 사랑이 느껴집니다. 당신은 그저 멀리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며 그의 마음속 폭풍이 잠잠해지기를 간절히 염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기다림과 희생이 여섯 개의 완드 카드처럼 승리와 인정으로 보답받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진심은 반드시 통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확신입니다. 두 마음이 마주하게 될 미래의 흐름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멈춰있던 시간의 톱니바퀴가 컵의 기사의 등장과 함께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조심스럽지만 다정한 접근, 로맨틱한 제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얼어붙었던 마음에 따스한 온기가 스며들고 대화의 물꼬가 트이는 계기가 마련됩니다. 서로의 속도와 온도를 맞춰가려는 절제 카드의 노력 속에서 두 사람 사이의 균형이 서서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노력에도 불구하고 지쳐버리는 네 개의 컵과 같은 권태의 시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상대의 상처를 모두 받아주기에는 당신 또한 한계에 부딪히며 이 관계에 대한 깊은 의문이 피어오릅니다. 바로 그때 타워 카드가 등장하며 기존의 관계 패턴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것은 파괴가 아닌 새로운 것을 쌓기 위한 해체입니다. 숨겨왔던 감정이 폭발하는 대판 싸움이 될 수도 혹은 예상치 못한 진솔한 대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거대한 충격 이후 두 사람은 각자의 시간을 가지며 신중하게 생각하는 두 개의 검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과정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Ace of Cups라는 새로운 감정의 샘물이 솟아납니다. 상대방은 큰 충격을 통해 자신의 껍질을 깨고 당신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두 사람은 과거의 방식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서로를 마주하고 더 깊고 진솔하게 연결됩니다. 이야기는 상처와 오해로 시작되었지만 결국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도 이러한 용기와 희망의 씨앗이 움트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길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모든 걸음에 평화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감사합니다.